오늘 아침 메뉴는 에스겔 2장 4절에서 3장 3절 그리고 3장 6절에서 11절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에스겔을 선지자로 준비시키시며 그에게 선포할 말씀을 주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먼저 하나님은 에스겔을 선지자로 사용하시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현 상태에 대해서 먼저 에스겔에게 알려주십니다. 본문 전체를 통한 다양하고 반복되는 표현 중에 뻔뻔하고 마음이 굳은 자라는 표현이 눈에 들어옵니다. 자기가 돈이 많고 능력이 많고 유명해서 목에 깁스한 것처럼 고개를 빳빳하게 들고 살아가는 사람들을 볼 때 우리는 재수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사람들보다도 못합니다. 방금 말한 재수 없는 사람들은 최소한 자신들이 자랑할 능력이라도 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럴 능력도 없고 그들이 뻔뻔하고 마음이 굳은 것은 그들의 죄악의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죄악이 있는 것을 깨달으면 마음을 겸손하게 해야 됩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회개하지 않고 하나님께 패역한 모습으로 남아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백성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하여 에스겔을 부르십니다. 그리고 두루마리 책을 먹게 하십니다. 그 목적은 이스라엘 족속들에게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이마가 굳고 마음이 굳었으며 뻔뻔하고 패역한 세대에게는 비오는 날 먼지 나도록 때리는 게 정답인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은 그들을 향해 여전히 그의 메시지를 보내는 것입니다. 심판의 내용을 말씀하시지만 그 심판의 메시지를 듣고라도 회개하고 돌아온다면 하나님은 그것을 기쁘게 여기실 것입니다. 오늘의 적용, 두둥탁. 나는 영적인 목에 깁스를 하고 있지 않은지, 자신의 부족함을 인정하며 회개하는 삶이 익숙한지 돌아봅시다. 반대로 과도한 죄책감에 쌓여있는 사람들은 없는지 돌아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잘못을 지적하시지만 우리가 회개하여 하나님과 교제하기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분에게 용기 내어 회개하고 화해하는 시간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끝!